자, x가 마이너스 무한으로 갈 때 다음 식의 극한값이 2a 플러스 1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x 마이너스 무한으로 간다고 하니까 넣어보는 거죠. 그러면 분모 발산하고요. 분자도 발산을 해야 무한이분의 무한이가 만들어지면서 수렴을 할 것이다 라는 거죠. 자, 물론 a가 뭐가 될 수도 있냐면 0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분모는 무한이고 분자는 3이니까 무한이분의 3이 되면서 극한값이 0이 나올 수 있죠. 근데 a가 0일 경우에 얘가 0이 아니라 1이 되기 때문에 a는 1은 아니다, 0은 아니다 라는 거. 그렇다면 분모 분자 지금 1차 분의 1차의 무한이분의 무한이 꼴이기 때문에 결국은 대가리분의 대가리를 하면서 극한값이 a가 나와야 된다. 근데 그게 2a 플러스 1과 같다라고 하니 a가 넘기고 넘겨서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